사랑하는 여러분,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교회 모임을 회당에서 가졌습니다. 야고보 사도가 회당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행하는 악한 행동을 책망했습니다. 그들이 사람을 외모로 보고 사람들을 편애했기 때문에 바울이 그들을 책망했습니다. 본문 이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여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부자가 교회에 들어오고 또 더러운 옷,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교회에 들어왔을 때 야고보 서신을 받은 독자들은 부자에게 좋은 자리를 내어주고 가난한 자에게는 뒤에 가서 서 있든지 아니면 내 뒤에 와서 앉으라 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실제로 금가락지와 아름다운 옷은 부자를 나타내며 더러운 옷은 거지를 나타냅니다. 야고보 사도의 독자들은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여 부자에게는 잘 대해주며 가난한 자에게는 잘못 대하는 이런 차별 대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그 상황에서 어떤 태도를 보이시겠습니까? 부자와 가난한 자를 똑같이 대우하셨을까요? 아니면 차별 대우를 했을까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다 차별 대우를 하지 않고 다 똑같이 대우했으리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사람들의 외모를 보고 사람들을 차별 대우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을 외모로 대하고 편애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무엇일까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사람의 외모를 보고 차별 대우를 하지 말아야 할 이유 다섯 가지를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오늘 설교에서는 다섯 가지 중에서 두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
우리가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사람들의 외모를 보고 사람들을 차별 대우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들의 외모를 보고 사람들을 차별 대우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아, 야고보 사도는 일 절에서 영광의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영광의 주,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을 야고보 사도는 영광의 주, The Lord of Glory to Kyriotes Doxes라고 부릅니다. 자, 일 절에 보면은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 대우하지 말라. 자, 영광의 주. 야고보 사도는 왜 예수님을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불렀을까요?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신 것은 십자가의 대속 죽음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대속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임 당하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시어 하늘에 계신 하나님 우편에 올라가서 앉으심으로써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그를 믿는 모든 자들을 구원해 주심으로써 우리에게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믿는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해 내심으로써 영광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야고보 사도가 우리 주 예수님을 영광의 주라고 표현을 해내셨는데, 이 영광의 주는 우리를 위해서 대속 죽임을 당하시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다는 것과 예수님이 승천하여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서 영원토록 하나님의 나라, 그의 백성들을 다스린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용어입니다. 한마디로 영광의 주란 바로 예수님이, 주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영광의 주를 믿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생각해야 될 것은 일 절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는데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시며 영원하신 왕이신 예수님, 하늘나라의 영원하신 왕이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저와 여러분이 모두 가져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그런 구원을 얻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우리의 의지로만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일 장 삼 절에 기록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은혜를 입어서 만세전에 선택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부활의 소망 속에서, 천국의 소망 속에서 살아가는 놀라운 복을 입은 자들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이미 확정해 주셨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요. 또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과 구 절에서는 너희는 그의 은혜에 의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은혜에 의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 우리가 믿음을 가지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라는 것을 야곱, 어, 에베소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아무 공로 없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 믿어 죄사함 받고 의롭게 되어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구원받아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지식으로도 아니요, 우리의 잘남으로도 아니요, 우리의 가문이 좋아서도 아니요, 우리의 선행으로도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의 역사로 우리가 죄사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고 죄와 사망의 권세와 율법의 저주로부터 해방을 얻어 구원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받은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된 것을, 은혜로 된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받았는데 이 구원의 결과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을 이제 여러분이 아셔야 하는데, 그것은 바로 지옥의 영벌로부터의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해방된 이 사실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해방된 분들만 천국에 들어가 영생을 누릴 수 있고, 구원받지 못하신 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분들은 죽어 지옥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옥은 영혼이 죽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옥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뜨거운 불못 속에서 영원토록 고통을 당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제이 삯은 사망이요, 사람에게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이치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사람들, 심지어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사람들마저도 지옥 얘기를 하면 싫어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지옥과 천국이 있다고 말합니다. 또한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죽어서 천국을 가게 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은 정죄를 받아 지옥에 던져지는 심판을 받게 된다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너무나 고귀하고 귀중한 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위해 십자가에서 모든 죄값을 치르고 돌아가시지 않으셨다면, 십자가에서 온갖 고초를 당하고 돌아가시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소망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살다가 죽어서 지옥에 던져져 영원토록 고통을 당해야 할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 공로 없이 단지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의 믿음을 보고 여러분을 지옥으로부터 천국으로 구원해 주신 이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믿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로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지옥의 고통으로부터 구원받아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다른 사람의 외모를 보고 판단하여서 외모에 따라서 차별 대우를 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우리는 형제들의 외모를 보고 형제들을 차별, 차별하지 말아야 합니다. 일 절에서 야고보 사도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여기서 차별하지 말라는 것은 편애, favoritism을 보이지 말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을 외모로 판단하고 대하지 말아야 할 첫째 이유가 무엇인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우리가 지옥의 불못에서 구원받아 영생을 누리게 되었기 때문에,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자들로서 사람들을 외모로 판단하여서 차별 대우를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렸는데, 이제 두 번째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멸시하는 사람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람들의 외모를 보고 사람들을 차별 대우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멸시하는 사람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람들의 외모를 보고 사람들을 차별 대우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본문 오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으로 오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누구로 오셨다고요? 하나님은 누구로 오셨다고요? 가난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다. 하나님께서 친히 육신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가장 가난한 사람으로 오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인 하나님이 가난한 사람으로 오신 것은 가난한 자들을 멸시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기 위해서 가난한 사람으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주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저희 것이며. 누구에게 복이 있다고요? 가난한 자들에게 복이 있다. 이게 주님의 말씀이에요. 우리는 부자가 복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주님은 거꾸로 말씀하시죠. 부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지 않고 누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까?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여러분 가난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복이 있는 자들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가난한 자들 친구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 출생 당시에 가장 천하고 가난한 신분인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셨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은 상식적으로 우리 자신들의 출생 신분을 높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군대에 가보면 다 자기 집에 가보면 참 궁궐 같은 지하집이, 기와집이 있고 그 다음에 황금 송아지가 집안에 한 마리씩 다 있다고 자랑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출신이 높다고 자랑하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 주님이 친히 가장 낮은 사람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는 사실을 증언합니다. 주님이 가난한 사람들의 친구가 되려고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주님께서 목수의 아들인 가장 낮은 신분으로 이 세상에 오셨으며 복음서 저자들은 이를 증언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에서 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강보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기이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오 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사도 요한도 요한복음 일 장 십 절과 십일 절에서 그가 세상에 계셨으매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니. 왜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않았습니까? 가장 가난한 신분으로, 가장 낮은 신분으로, 목수의 아들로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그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마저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라고 사도 요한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모두 주님은 가난한 사람들을 친구로 삼기에 친히 이 세상에 가난한 사람으로 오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주님처럼 사람들의 애모를 가지고 사람들을 차별 대우해서는 안 됩니다. 자, 이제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될 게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오셨을 뿐만 아니라 죄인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죄인들을 위해서 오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죄인들을 멸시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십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을 읽어봅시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주님께서 세리 장인 세리 마태를 부르셨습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이 어, 죄인들을 불러서 같이 식사를 한다고 책망을 하고 예수님을 정죄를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나는 이 세상에 온 목적이 분명하다. 그것은 의인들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들을 부르러 왔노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를 사랑하신다고요? 죄인들을 사랑하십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죄인들을 사랑해서 그들에게 다가가서 구원의 복음인 이 복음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믿는 자들을 죽이기도 하고 옥에 가둔 인물, 죄인 중의 괴수인 바울에게 큰 은혜를 입혀 구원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방인의 사도로 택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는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간음죄와 살인죄를 지은 다윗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세 번 부인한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그를 으뜸되는, 으뜸되는 하이스인 사도로 세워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죄인을 사랑합니다. 우리도 주님처럼 죄인들을 사랑하여 그들에게 주님의 사랑이 담긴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또 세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주 예수님은 출생 성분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방인들을 멸시하지 않으십니다. 이방인인 어떤 백부장이 자신의 종의 중풍병을 고치려고 예수님께 와서 간구를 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을 칭찬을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도 바로 성령 충만하여 영감으로 로마서를 기록할 때 이와 같이 고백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만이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생각을 했고 다른 사람들은 모두 돼지와 같은 참으로 천대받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멸시를 했습니다. 그러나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을 통해 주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온 것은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을 위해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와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임당했고 내가 삼 일 만에 부활했노라. 나를 믿는 자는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할 것 없이 모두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게 되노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누구든지 만나는 대로 청하여 내 몸된 교회를 채우라. 사랑하는 여러분, 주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처럼 사람들의 외모를 보고 사람들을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네 번째로 생각해야 될 것은 예수님은 배운 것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못 배운 사람들을 멸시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 열두 명의 제자를 부르셨는데 그 열두 명의 제자들은 거의 모두가 가룟 유다를 빼고 어디 출신입니까? 갈릴리 어부 출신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을 학벌 좋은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 혹은 제사장 출신들을 제자로 부르지 않고 갈릴리 어부들을 예수님의 제자들로 불러서 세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로 부른 사람들은 배우지 못하는 사람들, 갈릴리 어부들이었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세 명의 제자들이었는데 이 제자들 모두 다 갈릴리 어부 출신이 아니겠습니까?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강림을 체험하며 그들의 답변을 듣고 놀란 모습을 누가가 기록했는데 이것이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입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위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을 풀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거했을 때 그들은 이 사람들은 못 배운 어부인데 어떻게 이와 같이 지식이 많으며 이와 같이 아는 것이 많으며 이와 같이 담대하게 부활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어, 전할 수 있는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증거하며 전할 수 있는가? 이렇게 깜짝 놀랐던 것입니다. 이상히 여겼다. They were astonished. 정말 놀랐다는 뜻입니다. 주님께서 못 배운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바울 역시 또 증명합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이십육 절과 이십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않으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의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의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은 많이 배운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내 자식만큼은 많이 가르치고 싶어서 부모님들이 구루마를 끌며 온갖 고생을 다 하면서 자식을 교육시키는 이 고생을 참 고통으로 생각하지 않고 자식을 위해서 그 고통을 인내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못 배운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주님은 그들을 택하여 배운 자들을 자랑하지 못하게 하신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처럼 사람들을 애모로 보고 사람들을 차별 대우하지 말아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주 예수님은 귀신 들린 여인을 사랑하십니다. 귀신 들려 더러워진 여인 막달라 마리아와 같은 여인도 사랑하시고 성령의 권능으로 귀신을 쫓아내 주시고 그녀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이 말씀을 읽을 때 너무나 놀라운 사실, 충격적인 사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에게 일곱 개의 귀신, 일곱 마리의 귀신이 들어가 있었는데 그것들을 다 쫓아내 주시고 건전하게 정신을 만들어 주시고 영을 구원하여서 그녀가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게 해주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임당하시고 사흘 만에 살아나셨을 때 그 제일 먼저 부활의 주님을 목격할 수 있도록 해준 사람이 누구냐면 막달라 마리아, 마리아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귀신 들린 여인마저도 사랑하신 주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들을 사랑하십니까? 그 여인을 구원하여서 온전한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사랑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생각해야 될 것은 주 예수님은 나중에 믿은 사람을 사랑합니다. 먼저 믿은 사람을 사랑하신다고요? 나중에 믿은 사람을 사랑하신다고요? 나중에 믿은 사람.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일 절 사십삼 절을 읽어봅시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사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내용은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내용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을 때 좌우편에 두 강도가 또 십자가에 못 박혀 있었습니다. 그 두 강도 중에 하나에 대한 이야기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일 절 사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한 강도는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행한 일에 이 죄값으로 우리가 이 십자가에 달려 죽임을 당하지만 이 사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옳지 않은 일이 하나도 없으며 의로, 의로우신 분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십자가에 달린 것은 바로 우리의 죄 때문이다 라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이렇게 주님께 부탁을 합니다. 예수여, 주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당신의 나라에 들어갈 때 나도 기억해가지고 나도 당신의 나라에 들어가도록 해주세요. 주님, 이렇게 예수님을 믿, 믿지 않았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낙원이 바로 파라다이스, 이 천국을 나타내는 용어입니다. 낙원에 있으리라.
자, 비록 이 강도짓을 했지만, 살인 강도짓을 하고 사형을, 십자가형을 받고 있지만 그 자리에서 누구를 믿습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이 강도도 구원받아서 주님과 함께 천국에 들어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짧은 시간 동안 예수님을 믿어서 천국에 들어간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예수님 옆에 달린 한 강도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먼저 믿은 사람들도 사랑하지만 나중에 믿은 사람들도 사랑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의 연조 때문에, 내가 오래 믿었기 때문에, 교회를 오래 다녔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처음 나온 사람이라든지 오래 믿지 않은 사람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차별대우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주님처럼 외모로 사람을 차별대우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고 외모로 사람들을 차별대우하지, 차별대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이미 가난한 사람, 가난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믿음으로 부유하게 부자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에게 하늘나라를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을 우리가 어찌 멸시할, 멸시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을 우리는 절대로 멸시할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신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멸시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사람의 외모를 보고 사람을 차별대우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저는 여러분들에게 사람의 외모를 보고 사람들을 차별대우하지 말아야 할 이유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둘째는 우리가 멸시하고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멸시하지 말고 하나님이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이 시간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음 주일에는 우리가 왜 사람을 차별대우하지 말아야 할 것인가, 세 가지 이유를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